예, 2007년이 끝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연말 때 주변 사람들에게 선물 하나씩은 싸줘야지 편해지는 법이죠. 우리 danawa의 슈퍼 귀염둥이 미경씨도 선물 때문에 아주 고민이 많단데요. 어디 한번 볼까요? 근데 미경씨가 귀염둥이 맞나?
몰라, 실망할 끼야.
됐어.
오늘은 큰 맘 먹고 연말 선물을 사볼까? 그럼 제일 먼저 부모님 선물을 사야지. 뭐가 좋을까? 대체 뭘 해야 하지?
자, 이렇게 고민될 때 우리 danawa가 추천합니다. 부모님 위한 베스트 선물 3! 3위. 날 두들겨줘, 마사지로 흔들어줘, 건강 전동 마사지기를 알아요?
Do you know?
Oh, motherfucker. 2위. 잘 먹어야 건강한다. 우리 부모님께서도 항상 말씀하셨죠. 먹고 죽은 귀신이 때깔도 좋다. 건강 보조식 먹어봤어?
Do you know?
Oh, motherfucker. 1위. 자, 대망의 1위. 고생하신 부모님들 위해 해외로 그리고 멋진 곳으로 떠나보더라. 여행 상품권. 여행 가봤어?
몰라.
아, 됐어. motherfucker나 먹어.
효도여행으로 인기 있는 지역은 동남아의 방콕 파타야, 하노이 하롱베이, 중국의 장가계, 일본의 온천이 가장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부모님의 건강 상태를 고려한 짧은 일정과 짧은 비행 거리이며 현지에서 발생되는 비용이 얼마나 있는지 체크하시면 즐거운 여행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그 다음은 우리 사랑하는 남친님. 부끄부끄. 남자들이 좋아할 만한 선물? 우와, 진짜 모르겠다.
자, 그럼 남자친구에게는 어떤 선물을 줘야지 좋을까요? 자, 남자친구를 위한 베스트 선물 3 봅니다. 제 3위. 아, 돌아다니면서 영화도 보고 동영상도 보고 Tell Me 춤추는 원더걸스도 보고 야동은 보지 마세요. 야동 좋아하죠?
네.
하하, 이런. 자, 베스트 2위. 잘만 찍으면 잡티도 없어지고 포토샵 잘하면 여러분의 여자친구도 미스, oh my god, 미스 코리아가 될 수 있는 자, digital 카메라 알아? 있어?
Do you know?
아. 자, 게임 누구나 좋아하는 게임, 신나는 게임, 게임만 하다 여자친구도 집어치울 수 있는 그 게임. 아, 가격이 떨어질게 무섭게 인기가 오르는 플레이스테이션 3. 알아? 해봤어?
재밌잖아.
나도 하고 싶어, 사실.
네, 플레이스테이션 3는 기본적으로 1080p Full HD 그래픽을 지원하는 블루레이 디스크를 사용한 매우 우수한 게임들이 출시가 되고 있고요. 또한 차세대 DVD 영화라고 할 수 있는 블루레이 영화가 기본적으로 재생이 되고 있어서 많은 유저분들이 즐겨주시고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내 베스트 프렌드 미나의 선물을 사볼까? 미나는 유행에 민감하니까 최신 트렌드에 맞추는 게 좋겠지?
자, 여자친구를 위한 그런 선물 어디 한번 알아볼까? 세 번째, 그에게 끈적끈적한 나의 향수를 남기고 싶다. 두유 뿌리지 마, 겨드랑이에. 향수. 매끈한 몸매, 깨끗한 피부, 뜨거운 물에 내 몸을 담가줘요. 스파 상품권.
닥터 PC는 옵션이라고요.
컴퓨터 아니라 물고기예요. 두두두두두. 대망의 1위, 여자들이 좋아하는, 아, 정말 된장녀들만 좋아한다는데 바로 그 명품 지갑. 근데 나는 그게 어떤 건지 도저히 모르겠어.
돌잔치 가봤니?
에?
조지도 알잖니?
에?
구자.
에?
똥.
응?
비똥.
루이비통?
예?
그건 알아.
Do you know?
Oh my God.
네, 현재 소비자분들이 가장 선호하고 있는 브랜드는 MCM, 페라가모, 에트로가 가장 많이 판매되고 있고요. MCM의 경우에는 지금 핑크 계열의 반지갑류가 가장 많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에트로의 경우에는 갈색 계열이 가장 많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페라가모의 경우에는 시크한 블랙 계열의 중후한 스타일이 가장 많이 판매되고 있고 반지갑, 중지갑류가 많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휴, 이제 다 준비했나? 어, 전화가 왔네? 여보세요? 허걱, 평소에 연락도 없던 녀석이. 얜 어떻게 알고 또, 할 수 없지 뭐. 요즘 청소년들이 좋아할 만한 선물 하나 할까?
청소년을 위한 선물 베스트 3. 3위. 여러분, 영어 공부 열심히 잘해야 돼요. 글로벌 시대 이제 영어 필수거든요. 형, 영어 잘해?
잘하지.
해봐.
Son of bitch.
아, 해변의 아들?
방목대 있지.
2위. 동물의 숲, 두뇌 트레이닝, 영어 삼매경, 그리고 전자사전이라고 속이는 여러분 다 알아요. 이거 게임기인 거 엄마 아빠도 다 안다고. 요즘 너무 유행하거든요. 형도 해봤지?
송혜교 좋더라.
나도 좋아.
이나영도.
이뻐.
장동건은 왜 그렇게 머리가?
너무 잘생겼어. Motherfucker. 1위. 아, 내 귀 속으로 뮤직이 파고든다. MP3.
Tell me, tell me. 엄마.
어? 과연 근데 이 중에 어떤 게 좋은겨? 근데 어머나 아니야?
난 엄마.
어?
최근 가장 인기 있는 mp3 플레이어는 다양한 기능으로 무장된 삼성의 YP-P2, 깜찍한 디자인으로 여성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아이리버의 M플레이어, 심플한 디자인으로 선보인 아이팟의 나노 3세대가 있습니다.
자, 여태까지 우리가 부모님서부터 사촌 동생까지 마음에 드는 선물 모두 다 골라줘봤는데 어때요? 슈퍼 울트라 귀염둥이 미경씨 마음에 드나?
많어?
응? 뭐가 많어?
돈이 많어.
미경씨가 돈이 많어?
사랑해요.
어? 나도 사랑할 것 같은데? 자, 어쨌든 미경씨 마음에 드는 선물 골라주고 행복한 연말 보내라고. 그럼 우리 간다.
메리 성탄.
오, 영어 잘하는데.
Happy New Year.
오, 진짜 잘하는데.
Son of bitch.
해변 아들?